각 개인에서 심혈관 질환이 발생할 위험이 얼마나 높은가에 따라서 적절한 LDL 콜레스테롤 농도가 다르기 때문에 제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이냐 이렇게 물어보시면 대답하기가 곤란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LDL 콜레스테롤은 정상치보다. 안녕하세요. 한국지질동맥경화학회 홍보이사를 맡고 있는 서울특별시 보라매병원 내분비대사내과 문민경입니다. 지질은 물에 녹지 않는 다양한 유기화학물질을 말하는데요. 지방, 오일, 왁스 등이 그 예입니다. 지질은 우리 몸속에서도 존재하면서 다양한 기능을 수행하는 필수 물질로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인지질, 지방산 등이 있습니다. 이 물질들 중에 의학적으로 의미가 있는 것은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인데요. 이것이 피 속에 높아지면 질병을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콜레스테롤이 높으면 심혈관 질환이 발생하기 쉽고 중성지방이 높으면 급성 췌장염을 일으키게 됩니다. 혈중 콜레스테롤은 우리가 먹는 음식에 의해서만 올라가는 것이 아닙니다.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을 구성하는 세포의 세포막의 주요 성분이고 코르티솔과 같은 스테로이드 호르몬, 남성 호르몬, 여성 호르몬, 담즙산을 만드는 주요 성분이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 만들어집니다. 우리 몸에서는 포도당, 지방산, 아미노산과 같은 영양소로부터 콜레스테롤을 합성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간에서 일어나는데요. 간에서 합성되는 콜레스테롤에 의해 우리 몸의 콜레스테롤 농도의 80%가 결정됩니다. 또 한편 우리 몸에서 쓰고 남은 콜레스테롤은 또 간에서 LDL 수용체라는 물질을 통해서 청소가 되는데요. LDL 수용체의 양이 적거나 이 과정을 방해하는 물질이 많은 등 각자 개인이 가진 유전적으로 결정되어 있는 LDL 콜레스테롤 청소 능력에 따라서 LDL 콜레스테롤은 높을 수도 낮을 수도 있습니다. 간에서 만들어진 콜레스테롤은 지단백이라는 운반물질에 태워져서 온몸을 이동하게 됩니다. 이 지단백은 택배상자라고 생각하시면 좀 쉬울 것 같은데요. 간에서 처음 만들어지는 지단백은 중성지방이 많고 콜레스테롤이 상대적으로 적어서 굉장히 크고 가벼운 VLDL, 초저밀도 지단백이라는 지단백이 만들어집니다. 이 VLDL 초저밀도 지단백은 혈액을 타고 이동하면서 지방 조직이나 근육에 중성지방을 전달합니다. 중성지방이 줄어들게 되면 크기가 점점 작아지고 무거워져서 저밀도 지단백인 LDL이 됩니다. LDL은 혈관벽에 잘 가라앉는 특징이 있고 이게 죽상경화증 발생의 시작점이 됩니다. LDL 콜레스테롤이 많으면 죽상경화증이 더 빨리 심하게 생기게 되는데, 이런 죽상경화증이 심장을 둘러싸고 있는 관상동맥에 생기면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이 되는 것이고, 뇌혈관에 생기면 뇌졸중이 발생하는 것이죠. 그래서 LDL 콜레스테롤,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부르고요. 이에 비해 HDL 콜레스테롤은 태생이 다른 지단백으로 혈관벽에 축적된 콜레스테롤을 빼내서 간으로 돌려주는 청소부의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HDL 콜레스테롤이 높으면 심혈관 질환 발생이 적다고 알려져 있어서 좋은 콜레스테롤이라고 부릅니다.
중성지방도 우리 몸의 지질 중에 하나로 우리 몸이 에너지를 저장하는 형태입니다. 당질과 지방산을 재료로 해서 간과 장에서 만들어지는데요. 우리의 칼로리 섭취가 부족할 때는 우리 몸은 중성지방을 분해해서 에너지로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나쁜 지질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열량 섭취가 많아지거나 과도한 당질 섭취로 중성지방 합성이 증가되면 고중성지방혈증이 나타날 수 있는데, 너무 심하면 급성 췌장염을 유발하거나 심혈관 질환 발생 위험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적절한 농도를 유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몸속의 지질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어떤 한 가지 농도를 가지고 정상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고, 한국지질동맥경화학회에서는 총콜레스테롤, 중성지방, LDL콜레스테롤, HDL콜레스테롤 정상치를 각각 다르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정상치는 총콜레스테롤은 200 미만, LDL콜레스테롤의 경우 100에서 129를 정상이라고 하지만 100 미만이면 더 적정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중성지방 같은 경우에는 150 미만, 그리고 HDL콜레스테롤 같은 경우에는 60 이상을 정상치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상지질혈증이 무엇인지 좀 말씀드리고 가야 할 것 같습니다. 보통 고지혈증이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이상지질혈증이라고 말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고지혈증은 혈중 지질 농도가 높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모든 콜레스테롤이 높은 게 다 나쁜 게 아니고 HDL 콜레스테롤은 높은 게 또 좋은 것이다 보니까 나쁜 콜레스테롤은 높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낮은 것, 이것을 이상지질혈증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상지질혈증과 고지혈증은 질병명이고 비슷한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 심혈관 질환 예방에서 가장 중요한 콜레스테롤은 LDL 콜레스테롤이고, 각 개인에서 심혈관 질환이 발생할 위험이 얼마나 높은가에 따라서 적절한 LDL 콜레스테롤 농도가 다르기 때문에 정상치에 도달해 있나 보다는 나의 목표치가 얼마인지를 알고 내가 목표치에 도달해 있는가를 확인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다음은 각 개인에서 LDL 콜레스테롤 목표치를 보여드리고 있는 표인데요. 보시면 관상동맥 질환이 있었던 사람은 LDL 콜레스테롤을 55 미만으로 내려야 한다라고 되어 있고, 뇌혈관 질환이 있거나 당뇨병이 있으면서 당뇨병이 10년 이상 되거나 고혈압이 있다거나 만성 신장질환과 같은 합병증을 동반한 경우에는 70 미만이 목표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같은 당뇨병 환자라 하더라도 진단받은 지 얼마 안 되었거나 다른 위험인자가 없다면 100 미만이면 되고요. 그래서 환자분들이 오셔서 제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이냐 이렇게 물어보시면 대답하기가 곤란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LDL 콜레스테롤은 정상치보다 목표치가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2023년 한국지질동맥경화에서 발표한 팩트시트에 의하면 우리나라 성인에서 이상지질혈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비율이 45.4%라고 합니다. 전체 성인의 절반이 조금 안 되는 수치이지요. 하지만 연도별로 보면 일정하게 유지되고 있지 증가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걸 연령별로 좀 나누어서 보면 나이가 증가할수록 늘어나는 것을 볼 수 있으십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에는 폐경 이후에 HDL 콜레스테롤이 감소하고 LDL 콜레스테롤이 증가하여서 이상지질혈증 가진 사람의 비율이 70%를 넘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주변에 고지혈증 혹은 이상지질혈증이다 하여 치료받는 사람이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 보여드린 이 유병률은 단순히 수치만을 가지고 통계를 낸 것인데요. 앞에서 말씀드린 LDL 콜레스테롤 목표치를 적용하면 훨씬 더 많은 사람이 이상지질혈증을 갖고 있다라고 진단되게 됩니다. 이건 우리나라 성인의 혈중 지질 농도를 보시면 이해가 빠르실 것 같은데요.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하는 LDL 콜레스테롤 평균치가 남성에서는 113, 여성에서는 114 정도 됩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LDL 콜레스테롤 목표치를 보면 관상동맥 질환이 있었던 사람은 55 미만, 당뇨병이면서 위험인자를 하나만 가져도 70 미만이 되다 보니 치료를 받아야 하는 사람이 더 많아지는 거죠. 지질 농도 분포표를 보시면 LDL 콜레스테롤 55 미만을 유지하는 사람들의 비율이 전체 인구의 5% 미만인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 70 미만인 사람들의 비율도 10%가 채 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관상동맥 질환이 있다거나 당뇨병이 있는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 95% 내지 90% 치료를 해야 되는 대상이 되다 보니 고지혈증 환자가 주변에 굉장히 많다, 이렇게 느껴지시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과 같은 지질이 무엇인지, 지단백, LDL 콜레스테롤은 정상치가 아니라 각자 개인에게 맞는 목표치가 중요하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이상지질혈증에 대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혈관건강지킴이 유튜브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